아, 이것도 괜찮아 보이는데 가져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? 가져갑시다. 아이고, 한 손에 다 들고 가려면 힘드네. 호박돌에 세필석. 미석들이 이렇게 다 숨어 있어요. 소품들이. 에? 미석도 큰 게 없고 맨 소품들만 있네. 하셨는지 못 하셨는지 모르겠지만. 오우, 이 세필석 좋은데? 오, 이 세필석은 좋지 않아요? 오, 안 좋은가? 손만 좀 있어가지고. 아, 참. 잘 났으면 좋았을걸. 오, 여기도 세필석 있다. 어, 이건 좋을 것 같은데? 야, 여기 세필석이 숨어 있습니다. 야, 이건 나올 것 같은데? 좋았어. 저기 있지? 표시를 해놓고, 표시를 안 해놓으면 또 잊어먹어요. 딱 표시를 해놓고, 이걸 가져가려고. 아, 별로 좋지도 않은 건데 가져가려고 애를 씁니다. 어디야? 여기구나. 자, 파볼게요. 오, 야, 그림이 될라나? 내가 좀 좋아 보이는데. 아이고, 하나구나. 큰 줄 알았더니. 아, 작네. 아이, 이쪽에만 있네. 아, 이쪽에만 있네. 이거 뭐 그림이 안 나올 것 같아요. 응? 그림이 나올 것 같질 않은데? 물에 가서 씻어볼까? 아이고, 뭐가 안 되는데요? 아, 좀 될 것 같더니만 뭐가 안 나오네. 아, 아깝다. 진짜 아깝네. 예. 나중에 더 빨아가지고 안에 그림이 더 잘 나오게 해가지고 나와라. 때 가져가면 허기도 지고 웬만큼 둘러봤는데 안 보입니다. 저도 이제 먼저 온 분은 철수를 하셨는데 저도 이제 철수도 해야 될 것 같아요. 나오지도 않고. 아, 참. 작품다운 작품 한 점 못하고 철수합니다. 해가 나가지고요. 또 열을 내뿜고 있습니다. 아, 이제 또 더워질라고 그래요. 찬바람이 불면 이제 나아질 줄 알았는데 오늘 아침에 운동, 운동을 하는데 서늘하더라고요. 그래서 야, 이제는 좀 날씨가 선선하겠다 했더니 아이고, 여기서 이제 요거 주셨어요. 전부 다 미석이에요, 미석. 딴 거 없습니다. 아, 참 신기하네.
이거는 이피석 같은데요. 이피석이 아니라 음, 이피석 같은데 문양은 좀 들었어요. 문양이 예쁘게 들었는데, 아, 연모션에 들어가지고 연모션에 들어가지고 좀 그렇습니다. 작품으로서 아깝지만 패스하고, 자, 이건 또 뭘까? 이건 미석인데, 이건 미석인데 안 되는 것 같고요. 음, 여기는 저 위쪽보다 석질이 좋은 게 좀 나오거든요. 이것도 이피석인데 피부 변화가 있는데요. 피부 변화가 다 이루어졌네, 이 피석이. 이게 한번 휩쓸려 갔더라면 좋았을 건데. 이 피석이 많습니다. 배꼽질이라고 하죠. 요거는, 요거는 좁쌀띠기, 큰 거는 밧줄띠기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. 이제 전에는 그렇게 불렀는데 지금은 이제 통상 이 피석이라고 합니다. 이 피석. 저 물가로 내려가 봐야 되겠어요. 아, 여기 뭐, 여기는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네요. 자국들이 말도 못하게, 발, 발자국들이 말도 못하겠어요.
또 이러다가 명품석이 또 한 점 나올 수도 있습니다. 남이 못 본, 남이 놓치고 간 그런 명석 한 점 할 수도 있겠죠. 지난번에 꽃돌 탐석 갔다가 무릎을 약간 삐끗했는데, 지난번에 이곳에 탐석하러 내려왔는데 무릎이 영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고 요즘 약을 먹고 나니까 지금 많이 좋아졌습니다. 그동안에 평창에는 못 갔어요. 탐석이 안 될 것 같아서. 탐석에 무리가 갈 것 같아가지고 못 갔는데, 이제 좀 나면 다시 이제 평창 꽃돌 탐석하러 가야죠. 아, 심화 좋다. 뭐 어떻게 보시오. 아, 참 미치겠다. 정말 짜증 유발납니다.
미석 계열 같은데 못 쓰겠습니다. 야, 이거 이쪽 위쪽에는 돌이 거의 다 썩은 것 같아요. 오, 이거 뭐야? 오, 이거 옥석 같은데요? 이야, 이거 한번 닦아보자. 옥석 문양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. 실망을 안 시켰으면 좋겠는데. 근데 누가, 누가 왔다 갔지? 누가 지금까지 해갔지? 했지? 오, 이야, 이야, 옥석 기가 막힙니다. 색감 죽이네요, 죽여. 이야, 참 이쁘다. 향산 옥석인데, 아, 진짜 이쁩니다. 아, 이렇게 상경이 되는데 밑자리가 조금 잘못 태어났어요. 아, 그래도 요거 한 점 발견했습니다.